다음 중 세민과의 첫 키스 장소를 고르시오. 제가 왜 한숨을 쉬냐면요. 여기 없어요. <laughs> 여기 답이 없어요.
누구랑 한지 모르겠는데 아. 저희는 아만다를 통해 만나게 되었고 연하남 커플입니다.
연상녀?
저는 목표는 구십 점입니다.
전 백 점이에요. 파이팅!
파이팅!
<laughs>
일 번,
다이가 아만다 프로필에 설정한 연애 스타일을 모두 고르시오.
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.
저는 성숙한 연애랑 카톡보단 전화 이렇게 두 개 하겠습니다. 아, 연상이 좋아?
아니, 그러니까 연하를 별로 안 좋아했었지.
지금은 매일매일이 설레?
연... 설레지. <laughs> 어머, 완전 사람 왜 이래.
이 번,
세민이 아만다에 가입할 때 받았던 점수를 고르시오. 삼 점 오사?
내가 평범해?
너무 높나? 아니야, 이거는 괜찮은 거 아니야?
삼 점이면 평범한 거 아니야?
삼 점 오사잖아. 삼 번? 대박, 이거 어떻게 맞췄어?
자기는 나한테 몇 점 줄 거야?
삼 점.
딱 삼 점? 알겠어.
자기는 나 몇 점 줄 건데?
난 사 점.
왜?
이쁘니까.
삼 번,
다이가 아만다 프로필로 지정하지 않았던 사진을 고르시오. 일 번이랑 사 번은 확실히 아니에요. 확실히 최근이어서 정답은 일 번, 사 번 하겠습니다. <laughs> 제일 좋아했던 사진 하나 있는데 그게 없네요. 이게 좀 괜찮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는데,
그게 만약에 첫 번째 사진이 아, 아니었으면 안 넘겼겠네?
아 그건 아니에요. 그래도 넘겼, 이것도 괜찮게 생겼지.
생겼다. <laughs> 얘 봐라.
마음에 들었지, 마음에.
고마워. 괜찮게 생겼다 해줘서.
사 번,
다음 중 다이가 세민의 좋아요를 받아준 이유를 고르시오. 이거 일, 이 번 중에 고민해야 되는데
뭐지? <laughs>
자기 눈에 잘생겨 보이겠지.
아니지. 이때는 몰랐었을 때잖아.
그래? 그럼 이 번 하겠습니다.
그래도 잘생겨서 아니었어. 별로 안 좋아. <laughs> 근데 확실히 일 번은 아니었어.
알았어. 그만 말해.
오 번,
세민의 이상형으로 옳은 것은 쏙 들어오는 아담녀도 아니어야 해요. 왜냐면 제가 아담하지가 않거든요. 제가 생각할 때는 맞으면 안 되는 답이고, 일 번 웃는 미소가 눈부신 그녀. <laughs> 그럼 나는 웃는 미소가 아, 눈이 부셔?
이상형, 이상형. <laughs>
그리고 내가 일단 이게 아니라는 거잖아. 내가 지금 일단 대답을 안 했어.
아니지. 웃는 거 이쁘지. 웃는 거 이쁘다고. 웃는 미소가 이뻐.
이거는 <laughs> 이거는 자기 영혼이 없는 거야.
너무 이뻐. <laughs>
진짜 이쁘다 안 이쁘다.
이뻐.
눈이 부시다 안 부시다.
눈까지는
다음 문제 할게요.
육 번,
첫 키스의 니, 느낌을 표현한 네 가지 그림 중 세민의 그림을 고르시오. 그 사 번이면 진짜 안 돼요. 물음표가 이거는 이거는 일단 표정도 이상하게 생겼고 안 돼요 이거는. 그래서 저는 일 번이요. 아니요? 이 번이에요? 근데 왜 번개야?
찌릿찌릿?
<laughs> 이거는 뭐예요? 검은 무슨 복주머니 같이 생긴 거?
이거 물방울, 물방울.
물방울인 거야? 울었어?
아니?
뭐예요 물방울?
침.
아, 아 진짜 소름 돋아. 이게 침이라고?
침을 그릴 수 없으니까 물방울을 그린 거지.
그렇대요.
칠 번,
다음 중 세민과의 첫 키스 장소를 고르시오. 제가 왜 한숨을 쉬냐면요. 여기 없어요. <laughs> 여기 답이 없어요.
이게 몰라요, 이걸. 저한테 화낼 게 아니에요, 이게.
아, 이건 약간 좀 공원 벤치가 우리.
잘 생각해라, 이거.
어? 공원 벤치?
살짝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. 잘 생각해. 이건 좀 심각한 것 같은데요?
사귀고 나서죠.
아니, 사귀기 전에.
저는 거기가 강남역이었는데? 이자카야. 아, 거기 아닌가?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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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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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누구랑 한지 모르겠는데.
아. 발언 조심해야 돼, 너.
그러면 그거. 내가 꽃 뽑아준 날.
헐, 거기 어디야?
헐.
아, 맞아. 꽃을 뽑아줬어. 아! 건대입구역 근처. 사 번. 대박. 어, 대박.
이건 제가 다 알려준 거 아닌가요, 정답을?
아니야. 내가 생각해낸 거야.
이거는 이거 고민하는 것 자체가.
그래, 내가 미안해. 어, 미안. 어쩔 수 자기랑 강남역을 많이 가니까 내가 아니, 그럴 수 있어요. 솔직히 볼뽀뽀가 처음이 언젠지 뽀뽀가 뽀뽀 한 팔십 넘었을 것 같은 아닌가?
하나, 둘, 셋.
아, 뭐?
오, 있다.
뭐였어?
하나, 둘, 셋. 저는 목표는 구십 점입니다.
전 백 점이야. 아! 육십오 점밖에 안 돼요?
육십오 점 몇 개 틀린 거야?
자기가 다 틀려서 그래.
아홉, 아홉 개 틀렸어.
그럼 저희 상금은? 저는 이제 그 옛날에 처음 만났을 때 약간 생각도 나면서 세민이가 처음에 이랬었구나 하면서 약간 조금 더 설레기도 하고 앞으로는 백 점?
그치.
다 알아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.
사랑해.
<laughs> 나도. 중요한 것은
어디서 만나느냐가 아니라 누구를 만나느냐이다.
누구를 만나느냐이다.
그래서 나를 만났을 때 어땠어?
완전 좋지. 행복해.
영혼이 약간 <laughs> 영혼 좀 담아줄래?
행복해.
얼만큼?
뭐가?
<laughs> 아, 말 바꾼다.